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친구가 질문한 철관음을 마셔볼 거예요. 어떠냐고요. 그 전에 말씀드릴 거 있어요. 제가 그동안 왜 바빴는지. 차의 품질을 테스트할 수 있는 평차원 자격시험을 준비했어요. 그러느라고 좀 공부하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그러느라 좀 늦었지만 세차 이야기 해볼까요? 2000년 이전까지는 세차라는 말만 일상생활에서 사용되었었거든요. 그런데 2000년 이후부터 성차 그리고 윤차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원광 디지털대학교 신소희 교수님의 교재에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. 마른 찻잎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짧은 시간 안에 차를 헹궈내는 방법을 세차라고 하고요. 이 세차 안에 다시 성차와 윤차가 나뉘어집니다. 청차, 흑차, 귀납차. 청차는 우롱차를 말하는 거죠. 이 차들을 세차할 때 성차라는 개념으로 표현합니다. 발효도가 높고 강하게 말려있는 형태여서 뜨거운 물을 조금 넉넉하게 부어주어서 성차를 하는 경우 맛이 더 잘 우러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찻잎을 깨운다라는 의미로 깰 성자를 사용합니다. 녹차를 우릴 때는 세차의 과정이 대부분 생략되는데요. 대신 윤차라고 해서 적은 양의 물을 부어서 찻잎이 골고루 적셔지고 향을 북돋우는 그런 과정이 들어가요. 이 과정을 윤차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물 적실 윤, 윤택할 윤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정리가 좀 되셨을까요? 자, 그럼 친구가 보내온 철관음을 잠깐 볼까요? 일단 마른 겉잎의 색깔이 좀 어두워요. 우롱차는 아주 초록초록한 색깔을 보통 가지고 있거든요. 신선한 찻잎의 경우에는 마른 잎의 색깔도 어둡고 향기도 조금 탁해요. 무겁고. 이 정도만 봐도 지금 찻잎의 상태가 신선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. 그래도 한번 우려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세차를 하고 있어요. 이 첫 탕은 버리는 거 알고 계시죠? 요즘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꾸준히 오프라인 차회를 열고 있어요. 여러 종류의 차를 시음해 보면서 좋은 차를 찾고 또 좋은 찻집을 만나면 지인분들이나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 모시고 차회를 열고 있습니다.
북경 자금성과 가까운 곳에 후통들이 많거든요. 옛날 골목들이요. 그 안에서 아주 독특한 찻집을 찾았어요. 당분간 차회는 이곳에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철관음은 우롱차거든요. 세차를 꼭 윤차와 성차 둘 중에 하나로 표현한다고 하면 윤차보다는 성차에 가깝겠지요. 지금 보여드린 건 제 차회 포스터들이에요. 중국 친구와 같이 차회를 열고 있는데요. 중국 친구는 차 사업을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는 주로 차 문화, 차 우리기, 찻잎 구별하기, 찻자리 세팅 등등 차 문화를 교육하는 쪽이고요. 제 중국 친구는 저와 함께 좋은 차를 찾아서 판매하는 사업을 시작했어요. 좋은 날에 그리고 잘 준비되어서 한국에서 제 티샵을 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. 향이 남아있다고는 하지만 지난 봄 아주 풋풋하고 신선한 철관음 찻잎과 비교해보면 얼마나 변화되었는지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향과 맛 그리고 마른 잎의 색깔까지 변한 경우에는 마시지 않는 것이 건강에도 좋습니다. 이렇게 티케이크로 만들어 놓으면 귀엽기는 하네요. 좀 더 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